네, 안녕하세요. 재벌투자연구소 최희서 전문가입니다. 2021년 8월 31일 오후 4시 15분 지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이제 국내 증시는 이제 뭐 코스피, 코스닥 양 지수 모두 이제 상승 마감한 모습이고, 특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오면서 상대적으로 좀 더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사실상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이끌었다고 봐야 되죠. 삼성전자가 오늘 이제 2% 넘게 상승하면서 시가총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사실상 뭐 삼성전자가 이렇게 움직이면 지수도 어느 정도 같이 올라간다고 봅니다. 일단 이제 잭슨홀 미팅이 끝났습니다. 일단 뭐 잭슨홀 미팅에서 연준 파월 의장이 상대적으로 뭐 이제 기존 입장을 좀 고수했다, 약간 뭐 비둘기파적 입장을 보였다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좀 양호하게 마무리가 됐고, 뭐 금리 관련된 부분을 되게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한다라는 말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테이퍼링 같은 경우는 올해 안에는 이제 어느 정도 좀 무조건 시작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였기 때문에 불확실성에 관한 부분이 그래도 일부 조금 해소된 부분은 시장에 분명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수출률이 뭐 이제 꽤 양호하게 나오고 있고, 한국은행이 이제 얼마 전에 0.25% 이제 금리 인상을 했잖아요. 근데 11월 달에 한 번 더 이제 추가 인상이 될 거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확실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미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9월 달에 있을 FOMC 그 회의에 나오는 이슈에 의해서 한 번 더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장세다. 아무래도 이제 9월 FOMC에서는 테이퍼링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구체화돼서 이제 나오지 않겠나라는 그런 예상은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그리고 대출 관련해서 제한이 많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가계부채가 워낙 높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대출 제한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개인들의 약간 유동성을 조금 둔화시킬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그 부분을 염두에 둬야겠고, 9월 달에 또 이제 지표 관련된 부분 발표가 좀 많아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고용 동향 보고서, 미국에서 발표되는 건데, 그 고용이 이제 예상보다 강할 경우에는 FOMC 당내 회의에서 이제 좀 더 구체화된 테이퍼링 시기가 조금 더 이제 조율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이제 뭐 코스피랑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잭슨홀 미팅이 이제 생각보다 양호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어느 정도 조금 이제 하단 부분이 강력하게 이제 방어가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지수가 조금씩 이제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도 5일선 안착한 상태에서 이제 뭐 21선까지 돌파 후 안착한 모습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뭐 이제 5일선과 20일 안착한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뭐 돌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뭐 시장은 당분간은 좀 무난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시장이 이제 무난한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데 개별 종목들이 유독 안 가고 있어요. 그 부분이 그 전에 낙폭이 워낙 과도했던 종목들이 이제 우선적으로 회복이 되고 있는 장세라 그렇지 순차적으로 섹터가 순환이 되기 때문에, 오늘 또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랐잖아요. 요거를 계기로 이제 뭐 중소형주, 반도체 섹터들이 전체적으로 안정을 찾을 가능성 역시 열어둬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늘 진행할 종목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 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제품 및 반도체 생산용 검사 장비 제조업체죠. 검사 장비 시장 점유율 1위이고 이제 신규 사업으로 의료 장비, 수술용 로봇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모든 제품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성장세를 보였어요. 뭐 하반기에도 코로나 그리고 이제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 뭐 고러한 글로벌 공급망에 이제 뭐 큰 차질이 생기지 않는 이상 이러한 뭐 긍정적인 영업 환경은 좀 어느 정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당분간 이 자동차 산업이나 이제 뭐 반도체 산업 등을 중심으로 이 산업들의 이제 성장이 이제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올해 저조했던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저 효과 등으로 뭐 하반기나 내년에 충분히 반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견조한 성장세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D 측정 검사 기반으로 한 이제 뇌수술용 그 의료 로봇이 있잖아요. 그 카이메로 이제 그거를 개발했었는데 이미 뭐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제조 및 판매 허가를 승인받은 상태고, 이미 국내 병원에서 임상 시험 마친 상태고, 또 이제 지난해 뭐 4분기 뭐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제 뭐 뇌수술용 의료 로봇을 공급한 데 이어서 지금 뭐 삼성 서울병원과도 공급 계약을 체결한 상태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이러한 적용 범위 같은 경우는 점차적으로 이제 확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중국이나 유럽, 미국 등 이제 이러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의료 로봇 시장의 매출 증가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얼마 전에 삼성이 그 대규모 투자 관련된 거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3년간 240조 원 뭐 신규 투자하고서 뭐 3만 명 고용한다라는 내용인데, 이 내용이 이제 반도체랑 바이오 이쪽인데 아무래도 좀 반도체 쪽으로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이 보면은 뭐 이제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부분, 대규모 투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반도체 쪽이잖아요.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영향도 이제 뭐 받는 종목이고, 또 이제 반도체 관련 수혜주로 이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뭐 이런 삼성의 대규모 이제 투자가 반도체 섹터 쪽으로 분명히 어느 정도 좀 직접 간접적인 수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수술용 로봇 있잖아요. 요거에 대한 산업의 성장 기대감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좋은 수익률을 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뭐 이제 이런 하단 부분은 사실상 이제 이탈을 거의 안 할 걸로 보여요. 어느 정도 뭐 지수가 이제 조정이 나올 만큼 나왔고, 어느 정도 이제 하단 부분이 그래도 이제 강하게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요 부분에서 어느 정도 또 매물 소화가 잘 이뤄지면 사실상 뭐 박스권 상단 부분인 뭐 이제 뭐 이런 28,000원 언저리 뭐 이런 부분까지는 무난하게 U자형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뭐 외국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수급 꾸준히 들어와서 뭐 수급적으로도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갖고 뭐 부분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뭐 상대적으로 양호해 보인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실적적인 부분 2분기 사상 최대 매출의 기록 이후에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만큼 뭐 재무라던가 지금 현 주가의 위치, 가지고 있는 재료, 그리고 뭐 삼성의 대규모 투자로 인한 반도체 섹터들의 우상향 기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단 뭐 요 부분에서의 이제 매수는 굉장히 유효해 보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 또 이제 다음 주 종목, 새로운 종목으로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금일장 수고 많으셨습니다.